대한민국 제2의 도시 부산에서 펼쳐지는 요리 한판 대결, 부산스러운 식당을 찾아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화계, 방송계, 요리계를 종횡무진하며 재능을 기부하고 계시는 야매 요리계의 유니셰프 김풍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 가지 잡을 갖고 있는 작가 김풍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양한 요리 콘텐츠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분입니다. 무려 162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계시는 전 에도화국원 사단 소속 작은 악마 승우아빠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요리 크리에이터 승우아빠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반갑습니다.
부산스러운 식당 대결 주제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키워드는 부산, 새로운 부산 대표 음식을 창조해 주시면 되는 시간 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료들이 다양하지만 수량은 한정적이에요.
아, 뭐 한 사람이 하나만 쓸 수 있어요?
맞습니다.
하나요?
나눠서 못 써요?
나눠서 못 써요.
나누면 되잖아요.
안.
왜 이렇게 이기적이에요?
안 돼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다 싶으면 나눌 수 있잖아요.
진행이 안 되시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맞아요. 맞아요.
<laughs> 되게 당황하시네요. 아, 예.
그러니까요.
굉장히 쉽게 당황하시는 편이네요.
그러니까 스트리머, 원래 스트리머시잖아요.
맞아요.
야,
아니요, 저는 아니요.
아, 스트리머는 안 하세요?
아니 근데 유튜브에서 그렇게 애드립을 잘 치시면서 여기서 전혀 안 되네요, 이게
아, 맞아.
다 짜여진 대본인가요?
지금.
아, 그만하세요. <laughs> 그만하세요.
알겠습니다.
아,
자, 그럼 지금부터 30분의 시간을 드릴 텐데요. 지금 획득하신 재료를 이용해서 30분 동안 요리를 해서 새로운 음식, 새로운 퓨전 요리, 새로운 부산을 대표하는 음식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완벽해.
자, 30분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네, 하나 좀 이상한 게 끼긴 했는데
지금부터요?
낙곱새 호떡인가요? 한숨 쉬시는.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네, 사실 밀면을 했으면 했거든요.
아, 지금 이런 거 가지고. 네.
근데 호떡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이거도 좋을 것 같아서
아, 지금 시작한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시작한 거예요.
<laughs> 시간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자, 김풍님 혹시 생각하고 계시는 요리의 힌트 혹시 이런 게 있을까요? 어떤 요리가 나올지?
드시는 분들이 매운 걸 좋아하실라나? 매운 걸 좋아하신다는 가정하에서 만들어 볼 생각인데
생각하신 요리는 있으신가요, 지금?
지금 예, 있습니다.
오, 메인은 꼼장어가 될까요?
있는데 그렇죠.
오, 지금 썰고 계시는 게 뭐죠?
보시다시피
이거 그 돼지국밥에 들어가는 수육.
돼지국밥에 들어가는 수육을.
와, 아까 여기다 그냥 그 씨앗 호떡 견과류 이런 거 하나 가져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견과류. 아,
오늘 퓨전 요리 하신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낙곱새 호떡이 맞는 것 같네요.
아, 낙곱새 호떡. 지금 소를 만들고 있는데 돼지국밥 재료도 들어왔잖아요.
네.
부추랑.
네.
그것도 해야 되나?
<laughs> 만들면서 계속 고민을 하고 계시는 거군요.
곤란하네. 그죠?
입니다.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죠?
일단 고추기름 내고 있습니다.
아,
고추기름 일단 내고 있으면은 마음이 좀 안정이 되거든요. 예.
혹시 오늘 생각하셨던 요리 중에 제일 필요한 재료가 어떤 것이었어요?
꼼장어였긴 했습니다.
오, 그러면 오늘 생각하신 요리로 승우아빠님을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고 예상하시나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당연히 이길 수 있죠.
아, 승우아빠님은 그러면은 김풍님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김풍님을 이길 수 있냐고요?
네.
아니 지금 벌써 재료 가져가신 거 보면은 제가 이기죠.
네. <laughs>
저 재료를 어떻게 무슨 요리를 만듭니까?
말의 앞뒤가 거의 다른.
재료가 너무 많으면은 사실 요리하기가 힘들어요.
네.
예, 지금 저는 지금 같이 섞이면 맛있는 애들만 나왔잖아요. 낙곱새는 뭐 이거는 이미 좋은 거고, 예.
유명하죠. 네.
그리고 새우랑 부추랑 섞어도 맛있죠. 예, 그냥 돼지국밥에도 부추 넣어 먹죠.
네.
그러니까 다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죠. 네.
좋습니다. 지금 어느덧 요리 시작한 시간이 10분이 넘어갔는데요. 지금 즉석 요리 대결인데 혹시 긴장감 이런 건 없으신가요?
아, 긴장 엄청 되고 있습니다.
아, 긴장 엄청 되세요?
왜냐면 꼼장을 처음 만져봅니다, 태어나서.
아, 진짜요?
네.
처음 만져보는 촉감은 어떠세요?
아, 꼼장어가 살아있는 줄 알았어요.
아. <laughs> 근데 얼핏 봐서는 이거 양념 꼼장어 아니에요?
<laughs> 엄청 미끌거리네요. 아닙니다.
꼼장어 볶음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혹시 그럼 이 요리의 이름을 혹시 정하셨나요?
지금 성우 아빠는 어떤 걸 하고 있죠?
낙곱새 호떡이래요.
낙곱새 호떡이요?
네.
저는 꼼장어 덮밥 하겠습니다.
꼼장어 덮밥
예, 꼼장어 덮밥 드셔보신 적 있나요?
먹어본 적은 없어요.
빵칼이죠.
그죠? 제가 조사본 바로 없습니다.
없으세요? 아, 조사도 하셨어요?
그럼요.
굉장히 체계적이시네요.
그럼요.
혹시 MBTI가 어떻게 되는지?
INTP입니다.
P인데 체계적이네요. <laughs> 아, 이렇게 체계적인 INTP는 처음 봅니다. <laughs> 아, P라서 꼼장어를 오늘 처음 만져보시는 거였을까? 어떤가요?
매워.
<laughs>
아니 이게 고추가 엄청 맵네.
아니, 네.
드셔보실래요?
아, 먹어봐도 될까요? 아, 왜 고추만 세 개를 <laughs> 왜 고추만 세 개를 드셨어요?
아, 드세요. 이거 먹어야지. 맛있잖아. 지금 방금 드신 게 부산의 정수입니다.
제가 방금 먹어봤을 때 진짜 실제로 부산스러운 느낌이 진짜 확실히 갑자기 확 나고, 제가 부산에서 먹어봤던 음식들의 이제 원 재료들이다 보니까 먹었을 때 그 대표 음식들이 떠올라요.
그죠?
네.
부산이 확 생각이 나죠?
국밥도 생각나고 낙곱새도 생각나요. 왜? 둘이 섞은 거니까.
아, 좋다.
근데 먹었을 때 확실히 맛있습니다.
아, 오늘 널널하네.
저는 개인적으로 간이 딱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풍형 긴장하셔야겠어요. 맹구 별거 아니에요.
긴장하라고요?
지금 15분 남은 상황인데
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15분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사실 시작을 안 하신 거였나요?
<laughs> 사실상 촉감놀이 같은 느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제가 실언을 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아니, 제가 한 15분 정도 남았을 때 이렇게 양쪽에 한 입씩 먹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했는데 고추기름이죠?
네. 아, 그래요? 네네네. 고추기름 대박으로 나왔습니다.
오, 고추기름 한 입 할 수 있을까요?
네, 이거를 먹는다고요?
<laughs> 이쪽에서 뭐라도 한 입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아, 그래. 아, 그래요?
<laughs> 호떡 반죽을 지금 만들고 계시는 거죠?
심사하실 분이 총 몇 분이죠?
3명입니다.
3명이요? 3명의 유준호님도 드셔보시는 게 좋겠죠? 김풍님도 드셔보시고 저는 안 먹고 하니까 딱 5개면 되겠죠?
오, 좋습니다. 본인은 왜 안 드시나요?
너무 맛있어서 여러분께 나눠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 거는 이제 포기하는 거죠.
지금 12분이 남은 상황인데 충분하시죠?
네, 다 만들고 한 4분 정도 남아서 저희 가서 구경하겠습니다.
오, 자, 이쪽은 아직 제가 한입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잘 되고 계시죠, 김풍님?
와, 여기 모짜렐라 치즈 같은 거 좀 더 맛있겠다.
아, 예, 예, 오케이.
오, 지금 그림상으로는 어때 보이나요, 여러분? 맛있어 보이나요? 오, 근데 아직 제가 한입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아직 아니죠?
와, 복어 육수도 자기도 놀랐을 거예요. 사실 둘은 거의 만날 일이 없거든요.
아직
꼼정어랑 복어 육수가 만날 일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네. 네.
<laughs>
퀴즈에서 재료를 따와 놓고 아직 안 쓰신 재료들이 또 있죠. 돼지국밥 육수.
뭐 더 좀 넣어볼까요?
<laughs> 야, 이게 야매네. 어떻게 보시나요?
제가 지난번에도 김풍 형님하고 여러 번 방송을 찍었단 말이에요.
네.
처음에 보시면 음식이 되게 부산스러워요. 실제로 재료를 여러 가지 섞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보면은 맛이 없을 것 같은데 나중에 잘 나오거든요.
네. 네.
음식을 기본적으로 잘하시는 분이라 네, 본인은 이제 셰프가 아니라고 얘기하시지만 다른 셰프분들도 되게 긴장하시죠.
네.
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질 것 같진 않지만,
<laughs> 아, 자신감이 굉장한.
아니 왜냐하면 제가 이기는데 요리를 못하는 사람은 이겨봤자 재미가 없잖아요. 잘하는 사람을 이겨야 의미가 있죠.
아,
잘하십니다.
지금 이제 저거 이제 호떡이 완성되면 그냥 바로 요리 끝나시는 거고요.
구워주면 끝이죠.
아, 저한테 기대가 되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사실 이쪽은 기대가 됩니다. 근데 사실 이쪽은 걱정이 돼요. 아까 덮밥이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게 탕수육이 됐어요. 잠시만요. <laughs> 전분이 너무 많았습니다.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죠?
지금 전분을 덜어내고 있습니다.
전분을 덜어내고 있다.
네.
야, 뚜껑 덮어버렸다.
나쁘지 않아요.
진짜요? 진심으로?
네, 그럼요.
진짜요? 7분, 딱 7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불만 좀 올라왔으면 됩니다. 그때까지. 불이 지금, 네, 불만 올라오면 괜찮은데 지금 불이 가장 큰 문제네요.
불 좀 올라오면 괜찮아질 것 같다. 입니다. 이런 채팅도 있습니다. 장비 탓 그만해달라고 전해주세요.
그럼 누굴 탓합니까?
아, 그러니까 그럼 누구 끝났나요?
<laughs> 아니, 제가 먹어서 뭐,
형님 이거 냄비 쓰세요?
아, 써요.
안 써요?
잠깐, 아, 그걸 왜 물어보면서 가져가?
가 필요하신 상황인가요? 지금 보기에 호떡이 맛있겠는데요?
불이 너무 약한,
그죠?
네.
맛있겠죠?
때깔이 굉장히 좋은데요?
굉장히 잘 나왔죠?
네. 퀴즈를 풀 때는 승우 아빠님이 굉장히 걱정이 됐었는데 퀴즈를 다 풀고 요리를 시작하니까 김풍님이 불 때문에 지금 직화네요?
불 너무 약해서.
아, 불이 약해서 이걸로 과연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
예.
솔직히 위기죠.
보이나요?
<laughs> 지금 1분 55초 남은 상황입니다. 1분 55초면은 될까요?
아니, 뭐 익긴 익었는데 이게 막 바글바글 끓지를 않고 있으니까 답답할.
네네네. 아, 맞아요. 바글바글 끓고 있진 않아요. 사실 처음에는 꼼장어 덮밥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약간 그 마파두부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럼 다양한
아? 자, 지금 8초 남았고요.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1초.
8초요?
땡!
다 했습니다.
자, 모든 요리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우와! 아니, 완성된 요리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요? 아, 이쪽도 만만치 않습니다. 저희가 드린 30분 만에 두 분 요리 맞춰주셨고요. 비주얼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올 수 있을까 약간 걱정을 했는데 나왔어요.
사실
사실 저는 그래서 오픈 키친엔 약합니다.
아, 오픈 키친에 약해.
저는 안 보이는데 뒤에서.
진행하는 걸 보고 있는 동안 굉장히 걱정이 됐었는데 여러분 맛있어 보이죠? 네, 부산스러운 식당답게 퀄리티 예술입니다. 굉장히 맛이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주신 요리인데 저희가 심사를 그냥 할 수 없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심사단도 특별한 분들로 모셨습니다. 첫 번째 심사 크리에이터를 모셔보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유튜브 구독자 48만을 보유한 크리에이터 에드머는 사평 윤씨로 본명 윤석원, 부산광역시 출신으로 음악 프로듀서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에드머님.
네, 반갑습니다.
네, 이쪽으로. 네.
평론가 에드머입니다.
평론가.
앞서 보시기에는 비주얼적으로 어때 보이세요?
네네네. 제가 이 요리가 어떤 건지 이제 방송을 못 보고 왔기 때문에 보면은 요거는 이제 제육덮밥.
네.
요거는 이제 딱 씨앗 호떡 아닌가요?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게 탕수육 소스.
네, 맞아요.
<laughs>
된장국.
어떻게?
된장국이라고요, 이게?
네네. 드시고 싶으신가요?
아, 예.
<laughs>
이 벌어 먹나요?
네.
아, 제가 덜어드릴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장어?
꼼장어.
네.
꼼장어.
꼼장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야, 따끈따끈하거든요. 오.
깻잎 들어갔나요?
예, 예. 깻잎 안 좋아하시나요?
네.
아, 그래요?
제가 그 김밥에도 깻잎을 다 빼고 먹어가지고. 아, 근데 또 향이 나쁘지가 않네요. 맛있네요.
아, 예, 예.
제 건 또 깻잎이 안 들어갔거든요. <laughs> 네, 인생의 타이밍이죠, 이거.
예, 맛있고요. 두 번째 일단 이것도 한번 호떡도, 호떡이죠 이게.
아, 예. 네, 그죠.
일단 안 찍고 한 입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찍고 한 번 먹고 찍을 수는 없습니다. 네.
<laughs> 따로 떨어뜨려.
아, 그러네.
<laughs>
어?
어?
이거 호떡이 아니라 고로케 아닙니까?
오. 이거 한번 찍어 먹어볼까요?
네.
배고프다. 아, 뜨거워요? <laughs>
아하, 안 시켜드렸어요?
아이, 부산의 열기죠.
호호, 안 불어드렸어요?
아, 호떡은 원래 호호.
아, 아,
아, 한쪽은 깻잎이 들어갔고 한쪽은 뜨겁다.
네.
일단 굉장히 고소합니다.
고소하다.
네, 굉장히 고소해요. 제가 이제 먹방계 황금 미각인데 요 소스의 맛을 사실 잘 인지를 못하겠어요.
좋아요.
네.
자, 요리 다 드셔보고 평가도 내려주셨는데 과연 어떤 요리가 에드모님의 마음을 사로잡았을지.
네. 바로 들겠습니다. 둘 다 정말 맛있었고요.
네. 자, 하나, 둘, 셋!
아.
아, 뭐냐고!
김풍님을 선택하셨어요.
뭐냐고, 이거!
와! 아니,
제가 좀 밥을 좋아하긴 합니다.
아, 이런.
두 번째 심사 크리에이터 분을 빠르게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주세요. 유튜브 구독자 44만 채채 채채 체이서님을 무대 위로 모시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뜨거운 함성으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눈앞에 지금 한 두 메뉴가 보이실 텐데 이 두 메뉴 중에 빨리 먹어보고 싶다 하는, 궁금하다 하는 메뉴 있으신가요?
네. 아, 저는 그냥 밥을 좋아해서 밥을 먹고 싶네요.
아, 이 사람 당황한데.
아, 제 커드
<laughs> 그럼 먼저 앞에는 김풍님 요리와 승우아빠님 요리.
이게 뭐야, 근데? 뭐예요?
꼼장어가 들어간 꼼장어 덮밥입니다.
아, 꼼장어 덮밥.
예.
꼼장어 좋아하세요?
처음 먹을걸요?
오케이.
처음 먹어보세요?
근데 장어는
그렇다면
오케이.
먹어도 꼼장어는 처음일걸요?
오케이.
그럼 바로 꼼장어와 1일?
꼼장어 1일, 네.
꼼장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아, 이걸 왜 보여줘?
<laughs>
아, 이걸 왜 보여줘? 아, 나 진짜.
아니 그걸 왜 그러세요?
아, 진짜 너무하네.
아니 이제 드시고 이제 너무 새빨간 걸 앞에
내가 요리한 거보다 잘해. 당연한 건가?
너 왜 반말이야 갑자기?
아, 죄송해요. 제가 평소에 요리하는 것보다 잘하시네요. 맛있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으세요?
저도 빨리 먹고 싶어요.
네, 드시면 돼요. 네.
이것은 무슨 호떡인가요?
요 안에는 낙곱새 재료와 돼지국밥에 들어가는 돼지 수육과 부추가 들어갔어요.
만두 같을 것 같네요. 한번
네.
오, 아까 에드님께서는 고로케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별미야.
생각보다 별미야.
오.
생각보다 별미한 뭐지?
생각보다 별로야는 아닌 거죠. 별미다.
별미.
오!
너무 맛있는 거 말아서 먹어요.
이걸 자꾸 말해줘요.
네, 평가 가능.
네, 한 번씩 평가 부탁드립니다.
일단 김풍님의 요리는 예측 가능한 맛이고요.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볶음 혹은 뭐 조림 요리 그런 느낌이 나고 이건 예측 불가능한 요리였습니다.
아, 좋다.
실제로 먹어보기 전에 생각했던 맛이 전혀 아니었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 나쁜 뜻은 아니에요.
Good, good.
초면인데. 네.
이렇게 해서 시식을 맞춰주셨는데요. 두 분 중 어느 분의 요리가 더 맛있으셨는지 투표를 해주셔야 됩니다. 투표 준비 되셨나요?
준비됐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느 분의 요리가 더 맛있었는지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오!
아, 괜찮다. 이거 파란색 나오면 끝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감이 있으시네. 그죠?
맞아요.
와, 좋다.
세 번째 심사 크리에이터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유튜브 구독자 120만, 후크크루부터 무한도전, 유튜브까지 완벽 접수한 욕망의 사나이.
딕 헌터입니다. 모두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칼을 왜 들고 오는 거죠?
저 시간이 없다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맛평가만 빨리 하라고.
아, 예. 아, 예.
아, 그래요?
아니 저 이 두 분의 음식 얼마나 귀한 음식인데 저한테 그냥 맛평가나 닥치고 빨리 하라고.
아,
이 주최 측 아주 이거.
<laughs> 그만!
다 이거부터 드시길래 저 이거부터 혹시 먹어도 되나요?
예,
물론이죠, 물론이죠.
예.
물론이죠.
호떡인가요?
네, 호떡입니다.
예. 예.
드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늦은 시간까지 아주 고생이 많으십니다.
누구한테 하는 말이에요?
아니, 사람들 앞에 사람들이 있잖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앞에 사람들이 있잖아. 예. 아, 감사합니다.
까만 장갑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요. 아, 저는 먹고 이게 마음에 들면은 또 이제 저는 또 브금까지 준비해왔습니다. 볼게요.
브금을 준비했다고요? 입술을 파들파들 떠네.
어씨, 부산, 부산이야!
부산. 아이씨, 더러워.
낙지, 새우, 파, 거기에 이 호떡이 그 낙곱새의 향을 묵직하게 가지고 있어가지고 향이 엄청 진해요.
네. <laughs> 마음에 드는 신사픽이신가요? <laughs>
좀 튀네요.
와, 와, 진짜로 나 지금 진짜 이거 지금 광안리 갔다 왔어요 지금.
아, 훌륭하다.
맛있으신가요?
예.
좋다. 그럼 다음에는 김풍님의 음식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것도 맛있으면 또 브금 준비했습니다.
<laughs> 또 다른 브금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 너무 영광입니다. 아, 그럼요. 저 같은 사람이 두 분의 음식을 먹는다는 것 자체. 아, 잠깐만.
다음 브금이 준비가 되어 있네.
오.
와, 꼼장어. 야, 내 다리 사이에 있는 꼼장.
어린이가 있어.
아, 어린애가 있다고. 아, 미안.
예.
맛있으세요?
네, 풍림 요리 일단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는 중식집에서 이제 먹는 느낌.
네.
지금 혓바닥까지 진짜 완전 진화했어요 지금.
감사합니다.
다리 사이에 있는 그것도
과연 어떤 요리가 헌터님의 입맛을 돋궜을지 헌터님의 선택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맛은 풍림이 익숙하고 맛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직업이 또 유튜버이고 이 음식은 제가 봤을 때 제 평생 오늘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정말 부산을 느꼈습니다. 저는 진화님으로 하겠습니다.
홍색 판넬로 승아빠님의 승리.
아, 너무 감사히 먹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승우아빠님이 우승을 하셨기 때문에 우승 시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줘요?
네, 네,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진짜로?
바로 부산 느낌이 물씬 풍기는 부산 종합 선물 세트를 준비를 했어요.
오.
아, 진짜요?
네, 부산의 자랑 삼진 어묵을 준비했습니다.
오,
와, 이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맛있어.
그리고 교동 전통 한과 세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또 있어요?
이야.
교동왕과?
네, 김풍님 이대로 내려가시면 아쉬우시잖아.
아, 예, 예. 저도 있나요, 뭐가?
기장 고급 미역 다시다 세트를 준비를
오!
아니, 이게 더 크잖아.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그래서
이야.
아니, 뭐야? <laughs>
<laughs>
이 상품을 승우아빠님께 전달해 주시면 돼요.
아, 제가 전달해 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그냥 내려가시면 허전하시니까
아,
아니, 너무 불편해요 지금.
어떠신가요? 좋으세요?
<laughs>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사실 기장 미역은 형님 드리고 싶어요.
아, 왜요, 왜요, 왜요?
왜냐하면 또 이제 첫째를 가지셨고.
아이, 둘째 가졌잖아요.
네.
왜 그러세요?
미역 안 좋아하세요?
아니, 저희는 이미 이제 100일 넘었기 때문에 아, 이제 괜찮은데 이제 아직이니까.
아, 알겠습니다.
두 분의 훈훈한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이 자리 즐거우셨나요? 네, 두 분도 오늘 즐거우셨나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진행을 했지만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또 눈과 입, 귀까지 즐겁게 해주신 우리 김풍님과 승우아빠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 모두 안녕히 계세요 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오늘도 긴 행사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훨씬 더 맛있고 재밌는 레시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